Thank you. Merry Christmas. Oh.
If you want to, you don't have to throw it in.
Good morning. Merry Christmas Eve. I can't believe it is the Christmas Eve of twenty twenty. I just came to the post office because, as you guys have seen, my Christmas present wasn't quite fitting to my feet. So unfortunately, I had to return them. So I just went to the post office to return them. And this, my glove. Um, yeah, uh, it is nine o'clock right now. I wanted, I really, really wanted to go to Hampstead Heath, uh, with the new shoes that I bought, but then obviously I can't do that. So guess what I'm doing on Christmas Eve? <laughs> I'm going to school. I'm going to school to pick up some more books that I need for my summative essays. So it might be a day of study. I love this early morning time because, you know, not many people are around. 저기 시계가 완벽하게 잘못됐네요. 고쳐놔야 되겠는데? 아까 제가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는데 녹화를 못해서 다시 얘기해요. 아까 post office 들어가기 전에 걸으면서 이런 생각했거든요. 아, 올 크리스마스는 정말 Merry Christmas라고 말해 본 적도 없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post office에 들어가자마자 안내원 보고 너무 반가운 거예요. 어, 이따가 나갈 때 Merry Christmas 할 수 있겠네? <laughs> 그래서 아까 post office 하, 그, 아, return item 주고 나오면서 아주 부드러운 목소리로 <laughs> Merry Christmas <laughs> 하고 나왔어요. <laughs> 그랬더니까 그분도 웃으면서 아, Merry Christmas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laughs> 기분이 좋았어요. 아, 왜냐하면 그렇게 얘기하기 전까지는 아, 올해는 진짜 사람들도 한 명도 같이 나눌 사람도 없고 예배도 제대로 드릴 수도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뭐라 그럴까? 너무 삭막하고 외롭기도 하고 여러 감정이 막 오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꼭 Merry Christmas란 말을 꼭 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딱 <laughs> 아까 post office 도착하자마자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thank you <laughs> 하고 지금 도서관 가서 아마 오늘은 도서관에도 사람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다 대부분 학생들이 집에 갔기 때문에. 그리고 되도록이면 지금 다 집에 있는 거가 제일 좋은 상황이니까 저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책 때문에 가기는 가는데 어찌됐든 이따 봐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현재 런던은 Tier 포의 상황으로 non-essential shops들은 다 닫혀져 있는 상태예요. 심지어 어떤 카페들 역시 문을 닫은 곳이 많고요. It is ten twenty A M right now. It's very quiet. Really not many people are around. 캠퍼스가 정말 조용하네요. 굉장히 사람들이, 아니, 학생들이 다 집에 가서 그런 건 알긴 알지만, 어, 너무 조용해서 <laughs> 좀 새 지저귀는 소리들이 너무 잘 들리네요. 이 Houghton Street를 따라서 쭉 가면요, Old Building 이렇게 나오는데 Understanding the causes of things가 바로 저희 엘에스이의 모토입니다. 그래서 다시피 공부하는 학생 한 명 보이네요. 그리고 안에는 정말 몇 명 없습니다. 저도 이분들과 함께 공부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한참 열심히 걸어서 학교 오면 꼭 목이 마르고 배고플 때 있어요. 그러면 바로 저기 안에 카페에서 간단하게 뭘 사 먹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저기, 어, 벽돌로 되어 있는 곳이 Student Center입니다. 저기 앞에 지구본 많이 보셨죠? 저기 Student Center에서 제가 또 코로나 검사도 받았었고요. 바로 오른쪽에는 저희 학교 서점이 있습니다. 하, 그 겨울방학을 맞이해서 이렇게 뭐 여러, 어, 의자들도 밖에 나, 나와져 있네요. 그리고 바로 이 플라자에서 많은 학생들이 얘기도 나누고 또 미래에 대해서 불타게 의논하고 토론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이제 library 안으로 들어가시죠. 아, 그리고 저희 library 앞에는 이 펭귄 명물이 또 자리합니다. 이 펭귄과 함께 졸업식 때는 사진 찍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Sorry? Oh yeah, please, please, thank you. Thank you. Merry Christmas. 코스타 커피에서 자그마한 차이 라테를 하나 테이크아웃 했어요. 공부하다가 너무 추운 거예요. 아, 따뜻해. 오늘 점심을 픽업하려고요. 그래도 너무 혼자서 또 똑같은 거 먹을 거거든요, 저 아마. 그래서 오늘은 맛있는 거 우리 먹으러 가요. 먹을 곳들은 거의 다 문을 닫았어요. 음, 오리는 오늘 문 열었네요. 근데 저는 오늘 샌드위치보다는 좀 뭔가 따뜻하게 뜨끈하게 국물 있는 게 너무 먹고 싶어갖고 soup! I want soup, so that's what I'm gonna have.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너무나 조용한 코벤트 가든이에요. 지금은 tier 포이다 보니까 정말 사람이 없어요. 원래 지금쯤이면 엄청 사람들 많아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조용합니다. 보시다시피 저처럼 잠깐 산책 나온 사람들 정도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많은 가게들은 다 문을 닫았어요. 먹을 수 있는 곳도 많지가 않아요. 이렇게 다 이렇게 닫았고요. 저 결국 아무것도 못 먹고 도로 집에 가요. <laughs> 왜냐하면 앞서 보셨던 것처럼 연 데가 아무 데도 없어요. <laughs> 그리고 연 곳이라고 하더라도 제가 막 엄청 아까 먹고 싶었던 수프를 파는 데는 하나도 없어갖고 아, 그냥 집에 가서 알아서 <laughs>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Anyways, 지금 마스크 안으로는 제 입이 삐쭉삐쭉 나와 있답니다.
그렇게 저는 실망을 감추지 못한 채 터벅터벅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Charing Cross Station에서 Southeastern train을 타고 가면 런던 브리지 Station까지 어, 거의 한 삼 분이면 가거든요. 두 정거장이어서. 그래서 station에 왔는데 너무너무 한적한 거예요. 사람이 없어요. 저는 Southeastern 이 route는 처음 타봤는데 아, 이게 제가 항상 워털루 브리지에서 멀리서 보던 그 다리를 건너가는 튜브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깥을 보면서 갈 수 있는 지하철을 타니까 예전에 제가 시카고에서 대학 때 인턴십 하던 때가 막 생각이 나요. 시카고에는 Loop, 아, 그 지하철 route는 전부 다 위에서 다녔거든요. 언더그라운드가 아니어서. 그래서 굉장히 그거를 좋아했던 기억이 막 났었어갖고 여러분과 그거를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또 찍어봤어요. 어느새 금방 런던 브리지 station에 도착했어요. 이렇게 Shard도 옆에 보이죠?
보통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렇게 기차역에서 내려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가면 이렇게 사랑하는 가족들이나 뭐 <laughs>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welcome 해주는데 그런 모습을 상상하면서 <laughs> 내려갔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상상의 힘이잖아요. <laughs> 그렇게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집으로 돌아.
It's by far the, the least crowded Christmas I've ever. I believe it's a better, it's a very good time that we can meditate a lot more on God rather than the whole consumption Christmas culture that the capitalist society has brought us. <laughs> Did I sound so bleak? <laughs> 이래서 제가 저 혼자만 이제 카메라 켜놓고 막 말하는 그런 거 안 하는 거예요. 왜냐면 I'm a very serious person. I know like when I do vlogs, um, you know, I try not to show that side of myself too much, but I am, I can be very serious. <laughs> And that's part of the side that, oh my god, 어, 저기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서 찍었어. Anyways, um, yeah, I'm a very serious person, if you guys hadn't known. And if you guys have seen my older videos, they all, they all, you know, the, the topics that I have covered are quite deep and serious, you know?
그렇게 집에 들어오니 하, 너무나 이렇게 깜찍한 선물을 제 flatmate가 해놓고 간 거예요. <laughs> 근데 얼마나 깜찍했냐면 지금 사 개월을 저랑 같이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제 이름을 misspell 해놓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it's gonna be more memorable than ever.
Happy holidays!
아, 그리고 카드도 어쩜 이렇게 예쁜 거를 골랐는지.
Thank you for all the love, care, and cheers throughout these past months. I'm really glad to share my experience living in London with you. I really like how calm you are, even when you are tensed. I adore it. I love how you're always curious and open to new things. We have a long way to go, and I look forward to share your curiosity and explore this new world. Merry Christmas. <laughs> Oh.
You know, we had to overcome this serious event called coronavirus within our flat, and we were under a lot of stress, dealing with life and death. But we did it. And I'm so thankful that we were able to get through this without having anyone be hurt. It was a true cooperation, true friendship that people really wanted to stay strong and stay supportive with each other. Even though I am ten years older than most of my flatmates, I have so much respect for these young ladies who are incredible. We all have our own flaws, but we were able to get through this together. And I have so much respect for them.
여러분, 이천이십 년 저의 크리스마스 special로 좀 기쁘셨나요? 제가, 어, 이 크리스마스 special을 위해서 어떻게 하루를 보내고 있는지, 어떤 노력과 함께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영상들이 하나하나씩 올라가게 되는지 제가 지금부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은 크리스마스 이브고요. 여섯 시 삼십팔 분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영상들을 제가 이 편집 프로그램 안에다가 넣어놨는데 어떤 거를 하게 될지 지금 선택을 하고 있어요. Merry Christmas.